안녕하세요, 이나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택배 칼리엔테 가족들의 기본집 리모델링을 의뢰하셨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의뢰 건축 처음으로 부지 위치를 지정해 주셨어요. 칼리엔테 가족이 살고 있는 무더운 스프링 사이드에 건축해 보았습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기존에 있던 집과 전혀 다른 재건축이지만 우선 요청사항을 보면 쨍한 색감의 궁전 스타일? 이미 태어나서 커버렸을지도 모르지만 아기방과 공방, 요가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이 점들을 참고해서 건축하러 가봅시다. 최대한 이웃집들과 너무 괴리감이 들지 않고 궁전 느낌이 나는 것을 해보고 싶었는데 근데 두 마리 토끼를 잡기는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마음에 드셨길 바라봅니다. 궁전 느낌이 솔직히 외관은 힘들 것 같아서 고급스러운 별장 느낌이라도 내보려고 원형 플랫폼으로 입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대신 궁전 느낌은 내부 인테리어를 프랑스의 엘레강스한 스타일? 그런 느낌으로 꾸며보겠습니다. 쨍한 색감을 위해 이것저것 골라보았는데 쨍한 걸 못 찾겠더라고요. 약간씩 탁한 느낌이 들어서 토마랑 벽지가 알록달록 예쁘잖아요. 그래서 노란색으로 칠하고 지붕을 밝고 쨍한 주황색으로 칠해주었습니다. 사막이라 창문을 다 뚫린 것으로 달았는데 덕분에 작은 집이어도 답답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뒷마당은 그래도 명색의 고급 별장 느낌이니까 수영장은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이따가 만들어주겠습니다. 플레이하기엔 30에 20이 딱 좋은 것 같아요. 40에 30부터는 움직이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하지만 부지가 작을수록 저는 조경 꾸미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로비는 공방을 요청하셔서 이왕 판매대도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동선과 프라이빗 생각하면 외부 계단을 놓는 것이 맞지만 그렇게 하면 조경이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과감하게 포기하고 로비를 통해서 판매대까지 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공용 공간들을 전부 사막 풍경이랑 어울리게 인테리어 해주었어요. 고급져 보이게 비싼 장식품들로 꾸며주겠습니다.
공방문은 바로 창문이 스파팩 폭포로 포인트 줄 거라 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크리스탈 클리어로 열린 문처럼 만들어줄게요. 공방은 뜨개질 아니면 주얼리로 말씀하셔서 이 마을이 또 비밀부지에 보석이 많잖아요. 그 보석들로 주얼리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보석팩 아이템들로 꾸며보았습니다. 근데 플레이할 때 비밀부지 가서 보석해오고 팔찌나 반지 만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매번 플레이하면 상상력 부족으로 다양한 스토리가 안 떠오르던데 여러분은 어찌 그런 싱크빅으로 플레이하시는 건지 감탄했습니다. 외래 건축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보석팩 플레이를 안 해봐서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다 이 방에 넣어놓았습니다. 판매대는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홍보도 하고 응대도 할 수 있게 일부러 사선으로 배치해보았어요. 비싼 물건은 공방 안에서 보여준다거나 할 수 있으니까 매장처럼 꾸며준 다음 로비도 생활감 있는 아이템을 놓지 않고 상업시설에 가깝게 꾸며보았습니다. 로비와 크기가 비슷한 거실과 주방입니다. 로비를 포기할 수가 없어서 조금 좁아지긴 했지만 오히려 플레이하기엔 작은 것이 더 편할 거예요. 근데 창문으로 다 뚫어놓아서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일부러 거실은 응접실처럼 TV 안 놓고 소파로만 꾸며놓았습니다. TV는 2층 거실에 놓을게요. 갑자기 조경이 완성되어 있어서 놀라셨죠? 이날 녹화 프로그램이 이상하더라고요. 편집할 때 보니까 거실과 주방 중간 단계가 잘렸더라고요. 그래서 가구 연결 맞춘다고 가구만 신경 썼다가 조경은 전혀 생각도 못했더라고요. 너무 시선 강탈이지만 흐린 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피바는 원하시는 주방 기기들로 변경해서 플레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피자나 와플 기계 놓고 간식 만들면 재미있더라고요. 주방은 상부장을 달면 방이 작아 보이길래 후드랑 선반만 달아보았습니다.
저는 방에 한쪽 벽을 다르게 칠해서 포인트 주는 것을 좋아해서 바꿔주고, 화장실은 동선에 집착하는 편이라 안 그래도 화장실 급한데 천천히 걸어가잖아요. 그래서 작게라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 고쳐주는 것인지 계단 난간 달면 왜 이 벽이 뚫고 보이는 건지 벽선반으로 가려주겠습니다. 그래도 화장실 포인트 돼서 오히려 이득이었어요. 제가 잘 쓰는 방법인 화장실 세면대 장식은 이번엔 돌로 하고 싶어서 사막키트 협탁을 지하실에서 올려서 만들었습니다. 은근 넓어서 샤워부스도 놓고 저 실링팬은 테스트해보니까 못 지나간다고 해서 삭제했습니다. 이곳은 아기방입니다. 너무 늦게 건축하는 거라 아기가 아직 많이 크지 않았길 바라면서 신생아 침대와 영아 침대 함께 배치해보았어요. 사실 아기방은 어떻게 꾸며야 하나 고민하다가 가족들이 생활하게 될 방은 엘레강스하게 하는 것이 생각나서 벽지를 다시 칠하고 흰색 가구들로 변경해 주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 좋아하는 인테리어 취향이 추가된 것 같아요. 엘레강스 왜 이리 예쁘고 재미있는지 기본팩 아이템들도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데이키 플레이를 하다 보면 신생아 때 할 수 있는 상호작용이 별로 없으니까 심즈 시간으로 하루 이틀 만에 성장시켜버리곤 해서 아기를 기다리며 방을 꾸민 것은 처음인데 대리설렘을 느끼며 꾸몄었습니다. 영아를 위한 방을 꾸밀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그래도 짧은 신생아 시기일 테니까 유아 때까지는 쓸 수 있게 필요한 가구들을 넣었습니다. 화장실은 엘레강스 하면 떠오르는 색상이 하늘색, 흰색이라 하늘색 타일로 포인트 주었습니다. 이 세면대 진짜 예쁘지 않나요? 샤워부스 포기하고 세면대에 힘 잔뜩 줘봤습니다. 또 제가 애정하는 핀터레스트에서 예쁜 세면대가 있길래 맥시멀 데코키트 벽장식으로 거울과 겹쳐서 놓고 유리선반까지 달아주면 엘레강스 세면대 완성입니다. 화장실이 조금 더 컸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나중에 기회 있을 때 엘레강스 스타일로 각 잡고 꾸며보고 싶어요.
스파팩 폭포로 커튼 기능 하라고 놓았는데 가려지진 않더라고요. 흰색과 하늘색을 포인트로 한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침실은 왠지 신혼부부 침실처럼 꾸며졌어요. 맥시멀 데코키트 벽장식이랑 벽지를 저렇게 칠하니까 꾸미기도 쉽고 너무 예쁜 침대 공간이 되더라고요. 쇼츠 보다가 외국 심튜버분이 꼬마 캠퍼 소파에 있는 담요 가지고 여러 곳에 겹쳐서 활용하시더라고요. 예뻐 보이길래 저도 침대 밑에 있는 소파에 담요 올려진 것처럼 연출해보았습니다. 결혼 이야기 팩에 있는 부케랑 장식품들로 마저 침대 꾸며준 다음 제가 모든 벽에 창문을 붙여놓았더니 옷장 놓을 곳이 마땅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생긴 옷장을 서랍장처럼 놓았습니다. 그렇게 부자연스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복도는 너무 허전해 보이는 곳에만 화분과 서랍장으로 꾸며준 뒤에 2층으로 가봅시다. 1층이 외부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호텔 같은 느낌이었다면 2층은 가정집 느낌으로 생활감 있게 꾸며줄게요. 재미 욕구 채우는 거엔 TV만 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포기할 수 없어서 달아주고 드디어 보석팩에 사다리 있는 책장 이곳이 찰떡으로 어울릴 것 같아서 놓아줬습니다. 사다리는 근데 장식이겠죠? 그래도 있는 것이 어디인가 싶긴 합니다. 다음엔 그냥 사다리 아이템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쪽 침실은 아까 1층 침실처럼 비슷한데 이 러그에 있는 꽃들로 가운데 벽을 꾸미면 예쁘겠더라고요. 부박 사이로 회전해서 벽에 붙여주겠습니다. 밑에 침실과 차이를 두고 싶어서 회색 바닥에 하늘색 벽지 칠했던 건데 못생겨서 그냥 화이트 톤으로 변경해주겠습니다. 여긴 조금 작아서 에코백 벽장식으로 장식했는데 깔끔해서 이쪽 침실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 조명 정말 처음 쓰는 건데 여태 손이 안 가다가 스와치 바꿔보니까 디자인 조명 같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습니다. 엘레강스 인테리어 하면 화장대도 많이 보이길래 놓아주고 아끼면서 쓰고 있는 다세대팩 옷장을 놓으면 이 방은 이제 제 방입니다. 이 방도 문으로 다 뚫려서 이쪽 문만 커튼으로 가려줄게요. 뜨개질 공방은 못 만들었지만 그래도 흔들의자에서 취미로라도 만드실 수 있게 살포시 놓고 마지막 침실은 조금 어둡게 하고 싶어서 가구들을 고동색으로 맞춰보겠습니다. 쿠션으로 포인트 주고 싶었는데 뒤적여 보다가 하이스쿨의 응원수술? 이게 민들레꽃 방석처럼 보여서 눕혀서 장식해보았습니다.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간단한 서류 작업할 수 있는 책상과 컴퓨터 놓고 화장실 하러 가봅시다. 2층 화장실은 옆방과 분위기 맞춰서 블랙으로 하겠습니다. 그 전에 외관 보니까 창문 놓아야 할 것 같아서 달아주고 올게요. 이 욕조도 아예 꺼내보지도 않았던 아이템인데 진짜 유니크한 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태 심즈 허투루 한 것이 아닌가 싶었어요. 이제 1층 복도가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화분 좀 더 놓은 다음 외관과 조경해보겠습니다. 노란 벽지로 칠했어도 튀기는커녕 너무 심심해 보여서 식물도 붙여서 이웃집들보다 더 돋보이게 해줄게요. 정글팩 식물과 아일랜드팩에 있는 이 빨간색 꽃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지붕에 장식하겠습니다.
입구에 있는 이 다세대팩의 야자수나무가 진짜 치트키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얘 덕분에 사막 속 고급 별장 느낌이 확 사는 느낌입니다. 나머지 조경들은 아일랜드의 나우파카였나? 저 식물들로 꾸며주겠습니다. 제가 기본팩 식물을 외관 울타리 대용으로 맨날 썼는데 무슨 일인지 여기 안 어울려서 동글동글한 아일랜드팩 식물로 쭉 둘러주었습니다. 자연스러워 보이게 바닥 칠해주고 어둡지 않게 조명 달아서 입구 쪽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쪽 벽은 꾸미고 싶은 인테리어가 있어서 일부러 창문 안 붙여주었는데 일단 벽장식 식물 붙여주겠습니다. 회전이 되는 줄 알았는데 회전이 안 돼서 뱀파이어 벽장식이랑 같이 장식했어요. 그 다음 바로 밑에 분수를 놓는 거예요. 큰 수영장은 아니지만 구색은 맞춘 크기로 만들고 야외 휴식 의자도 놓으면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집인 거죠. 여기 원래 자리 조금만 더 넓었으면 정원구획으로 꾸며보고 싶었는데 수영장도 놓아야 해서 바투럭으로 대신했습니다. 이 분수대가 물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아이템이라 밑에를 꽃으로 꾸미면 인테리어가 더 완성도 있어 보일 것 같아서 겹쳐보았는데 그냥 혼자 덩그러니 있을 때보단 훨씬 낫더라고요. 꼭 벽에 식물을 붙여서 이 분수가 있는 걸 해보고 싶었어요. 태교를 위한 요가 공간이 필요하다 하셔서 날 좋을 때 야외에서 하시거나 바로 침실이어서 침실이 꽤 커서 침실 안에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주변에 야자수가 이미 많길래 놓지 말까 하다가 다세대팩에 잎은 크고 넓은데 기둥은 짧은 나무가 있길래 요가하는 공간에 그늘이 생기게 놓고, 그리고 자꾸 화장실이 보일까봐 신경 쓰여서 야자수 작게 졸여서 놓아줄게요. 마지막으로 입구와 원형 플랫폼에 설치한 계단이 가끔 보면 이렇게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럴 땐 한 칸 옆으로 줄이신 다음 다시 맞춰서 설치하셔서 다시 한 칸 옆으로 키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완성! 오늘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